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인간은 과연 선한 존재일까요? 아니면 악한 존재일까요? 끔찍한 뉴스를 접하거나 극단적 상황에 직면할 때면 심심치 않게 던지는 질문인데요. 과연 인간의 본성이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무엇인지를 묻는 겁니다. 인간 본성에 대한 질문은 그 자체에 대한 궁금증보다는 현재 나의 삶을 견디게 해줄 명분을 찾는 측면이 강합니다. 선과 악 둘 중 하나를 선택해 사람들에게 실망한 스스로를 위로하기도 하고 반대로 거기에서 벗어난 사람들을 증오하는 자신을 합리화하기도 하는 것이죠. 하지만 인간의 본성을 어떻게 볼 것이냐는 문제는 단순한 지적 호기심을 넘어 우리 삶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사람의 본성을 찾아 옳은 방향으로 회복하는 것이 인생에 주어진 과업이 되기도 하고요. 선한 싹을 찾아 키워내는 것이 바로 모든 교육의 지향인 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시사이슈 오늘에서는 내년 치러질 도교육감 선거 후보로 거론되고 있는 강숙영 전 전라남도 교육청 장학관과 인터뷰 준비되어 있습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에서는 수능이 끝난 고삼 수험생을 대상으로 순천에서 진행된 문화유산 탐방 현장 다녀왔습니다. 전남 동부지역은 오늘 오전에는 구름 많겠고 오후에는 맑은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유가족들이 항공철도 사고조사위원회의 조사 결과 공청회 강행 반대와 독립적 조사를 촉구하기 위해 오늘 낮 열두 시 이십구 분 대통령실 앞에서 삭발과 밤샘 농성에 들어갑니다. 전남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 수사 이 대는 순천 풍덕지구 도시개발 사업과 관련해 아파트 시행사 선정을 빌미로 수십억 원을 챙긴 조합 관계자를 사기 혐의로 구속했습니다. 당초 지난달 이십팔 일로 예정됐던 광양 구봉산 관광단지 조성사업 착공식이 지역, 지역 상생협력 방안에 대한 주민 요구가 정리되지 않으면서 일정이 무기한 미뤄지게 됐습니다. 순천시가 도시개발 사업을 추진 중인 연양뜰 등 순천만 국가정원 인근의 지역 관광 분야 숙원 사업인 특급 호텔 유치에 나섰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아이들의 미래를 결정짓는 교육과 관련해 리더를 뽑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할 텐데요. 시사이슈 오늘에서는 내년 전남 교육감, 교육감 선거 입지자들로부터 비전을 직접 들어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인터뷰는 가나다 순으로 진행됩니다. 오늘은 강숙영 전 전라남도 교육청 장학관 만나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 직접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수십 년간 학교 현장에서 현장 경험을 하셨고 또 도교육청도 이렇게 경험을 하셨는데 이 출마를 결심하신 건가요? 지금 도교육감 선거에?
<laughs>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 그 최종적으로 이렇게 확정을 하신 건 아직 아니고 거론되는 후보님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음, 다른 분들도 지금 이제 도교육감 선거에 어, 나서겠다는 입장을 밝히신 분도 있고 또 준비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나오신다면 다른 분들에 비해서 어떤 강점을 좀 본인이 갖고 있다고 보십니까?
저는 아이를 키웠던 엄마였기 때문에 어, 모든 학교 현장의 문제를 엄마의 시선으로 볼 수 있었다는 것이고, 어, 제가 삼십팔 년 교육 현장에 있으면서 이제, 에, 뭐, 어, 선생, 교사, 그 다음에 장학사, 연구사, 그리고 교육청 장학관, 교감, 교장, 그 다음에 직속 기관장까지 여러 영역에서 다양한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런 현장 경험을 가지고 어, 어떻게 미래에 역량 있는 아이들로 키워낼 것인가라는 측면에서 보면 여성이 갖는 그 특유한 자상함과 그 세심함, 그리고 따뜻한 리더십, 이런 것들이 저는 강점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음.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교육학 박사로서의 어떤 전문성, 그리고 어, 실천할 수 있는 실천, 음, 교육가, 교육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 현장에서 이제 그 어떤 확고한 철학이 필요한데요. 그런, 에, 어떤 교육 행정의 모든 단계를 거쳤기 때문에 어떤 이론과 정책이 병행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어쨌든 지금 이제 어, 후보님으로부터 이게 좀 후보라는 표현이 좀 단정적이긴 한데 지금 마땅한 호칭이 지금 떠오르지 않아서 그렇게 호칭을 좀 하겠습니다.
네네.
어, 전남 교육과 관련된 이제 다양한 얘기들을 좀 들어보고자 하는데 현재 전남 교육의 가장 심각한 문제를 꼽는다면 뭘 꼽으실 수 있을까요? 그리고 또 그 이유도 함께 좀 설명해 주시죠.
어, 전남 교육이 지금 가장 문제는 어, 기초기본 학력이 저하가 어, 눈에 띄게 지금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
이, 이 기초기본 학력이 저하가 된다는 것은 단지 아이들이 어떤 성취도의 문제가 아니라 자존중감이라든지 자신감이라든지 또 진로의 개척이라든지 자기 꿈을 펼쳐나가는 데 있어서의 어려움을 많이 겪게 되고 흔들리기 때문에 이건 결국은 국가의 미래가 흔들린다고 생각하면 교육의 본질적인 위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교, 어, 기초기본 학력을 좀 끌어올릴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체적인 방향을 생각할 수밖에 없고요.
네.
그 다음에 문제라고 하면은 교육에 있어서 교실이 안정성을 지금 확보하지 못하다는 것이죠. 어, 교실이 불안정을 하게 되면 교사가 어, 교육활동에 집중할 수 없게 되고 그 에너지가 다른 데로 쓰여지면서 결국은 아이들의 기본 규범이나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교육을 할 수가 없게 되면서 결국은 기초학력이 또 저하가 되는 계속적인 악순환을 가져올 수밖에 없는 그런 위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교권을 회복하는 것은 학생들의 학습권을 보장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기초 기본 학력의 저하, 그다음에 교실의 불안정 두 가지로 좀 꼽아주셨는데 현재 이제 뭐 도교육청에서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인식을 좀 하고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도교육청 나름대로 여러 가지 중점적으로 추진하는 그 정책들이 좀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어, 지금 이공삼공 미래교실 같은 경우를 말씀드려보면 교육의 변화를 꾀하고자 추진하는 데 있어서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런데 이게 어, 속도와 현실성에 있어서 조금 어, 더 생각을 해봐야 하지 않나 생각을 하거든요. 결국은 미, 이공삼공 미래교실은 장비 보급에서 끝날 게 아니라 수업의 변화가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선생님들의 수업의 변화를 가져오기 위해서 어떻게 지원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더 보완하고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하고요.
네네.
어, 학생 교육수당 같은 부분도 어떤 어, 학부모님들의 부담을 줄여주고 또 교육의 기회를 확대한다는 측면에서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얼마나 교육적으로 효과가 있었는지, 지속 가능한 그런 지원인지 이런 것들 전체적인 부분을 조금 점검해 봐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예.
그 앞서 이제 그 여성으로서 갖고 있는 장점들을 좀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어, 내년 선거에 출마하셔가지고 당선이 되신다면은 전남에서 이제 첫 여성 교육감이 탄생하는 그런 순간이 될 텐데 그것도 그 나름의 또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어떤 의미들을 좀 보-,
어, 이제 여성 교육감은 여성 그러면 엄마지 않습니까? 저는 여성 교육감으로 나온 게 아니고 전남 아이들의 엄마 교육감으로 제가 아, 나온다고 생각을 하, 했거든요.
네. 음.
이것은 교육의 본질로 돌아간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아, 교육은 어, 옛날에 교육은 보면 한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는 전 마을이 다 나서야 된다고 하는데 지금은 많이 이 교육이, 교육도 정치화가 많이 돼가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지금 느껴지고 있는데, 예, 저 같은 경우는 삼십팔 년 현장에 있으면서 현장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고, 또 현장도 어, 우리가 이십이 개 시군이지 않습니까?
네.
이십이 개 시군인데 거의 절반 이상을 제가 교사, 장학사, 연구사, 그리고 장학관, 학교장, 그리고 직속기관장으로 근무를 하면서 현장에서 아이들이 느끼는 거, 선생님들이 느끼는 어려움, 학부모의 요구사항 이런 것들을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다는 것이죠.
아. 음.
그래서 엄마가 아이를 지켜보는 그런 시선으로 우리 아이들을 건강하게 키워보겠다. 아, 그런 생각을 했고요. 제가 아, 이렇게 나오게 되면 어떤 리더십에 대한 새로운, 어, 다양성을 확대한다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어떤 소통과 협력, 공감에 기반한 따뜻한 리더십을 통해서 유연한 협력 체계를 이루어서 학교 문화가 신뢰받는 학교, 즐거운 학교, 어른이 공경되는 그런 사회 공동체 의식, 이런 기본적으로 우리가 인간교육을 시킬 때 필요한 규범이나 가치에 대해서 엄마의 마음으로 그렇게 키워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아, 전남형 해법을 다시 세우는 그런 전환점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것이 변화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수많은 그 현장들을 경험하셨다는 걸 재차 강조를 좀 해주셨는데, 이, 이 과정에서 느낀, 어, 교육 행정의 가장 큰 한계를 좀 꼽는다면 어떤 걸 들 수 있을까요?
사실은 교육 행정이 현실과 어, 분리되어 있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음.
어떤 정책을 입안할 때 우리 현장의 목소리가 그렇게 경청이 되지 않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조금 했고요.
아.
그다음에 학교에 책임은 많이 주어지거든요.
네네.
그런데 권한은 없어요.
음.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는 어떠한 좋은 정책도 효과를 가져올 수 없기 때문에 어, 현장 중심, 학교 중심의 교육 행정이 되어야만이 우리 선생님들도 어, 좀 신이 나서 어, 우리 학생들한테 봉사하고 하는 거지, 책임만 주어지고 권한이 주어지지 않는다면 아무리 좋은 정책도 어, 효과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권한이 좀 주어진 현장 중심의 정책들이 좀 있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음.
교육청은 학교 현장을 지원하는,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그런 입장을 취해야 하고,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 선생님들은 수업을 통해서 변화를 일으키는 그런 상생하는 구조가 되어야지, 어떤 학교에 권한은 주지 않고 책임만 주게 되는 어, 현장을 어떤 어, 통제하는 시스템의 구조로 가게 되면 좀 곤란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 전남 교육의 현실과 관련된 질문 한 두어 가지 좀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어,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지만 전남 지역 같은 경우 학령 인구 감소 좀 심각한데 이 부분을 좀 어떻게 풀어야 될지, 그리고 또 이 학생 수가 줄면서 교원 수도 같이 비례해가지고 지금 줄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러면서 소규모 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지속적으로 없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뭐 이런 예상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문제를 좀 종합적으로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이 학령 인구가 감소한다는 것은 크게 말하면 국가가 사실은 책임을 져야 되는 거거든요.
어.
왜 학령 감소가 될까? 아이 키우기가 힘드니까 결혼을 안 하고 또 아이를 안 낳거든요. 그러면 부모가 자녀를 키우는데 부담을 국가가 해결해 줘야 된다고 저는 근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어, 저희 같이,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 같이 농산어촌이나 도서지역 이렇게 많은 전남 같은 경우는 학령 인구가 더더욱이나 빠르게 진행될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그런 환경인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아, 어떻게 에, 학교를 어, 사라지고 있는 이런 학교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지금 현재의 방법이라고 하는 것은 그 학교에 맞는, 규모에 맞는 맞춤형 학습 지원 체계가 이루어져야 되겠죠.
음.
그리고 거기, 거기에 맞는 특수한, 특이한, 특성화된 교육과정을 우리가 제공을 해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러려면은 마을교사라든지 또 지역에 있는 어, 전문가라든지 이런 사람들의 하고 같이 연계를 해서 교육과정을 에, 운영을 해야만이 그 마을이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학습권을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 또 우리 지역의 공동체가 살아남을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러한 같이 지역사회와 학생이 상생하는 구조가 마련이 돼서 이 학교를 같이 협력하고 운영하고 활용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구조가 변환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 지금 교원 수 감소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네.
정부에서 지금 기준을 정해가지고 줄이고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해법이 좀 가능할까요?
예. 지금 정부가 잘못하고 있는 게 아, 교사, 교원 배치할 때 학생 수를 중심으로 지금 배치를 하고 있거든요. 저희들한테 정원을 줄 때.
네.
그러면 저희같이 농산어촌이나 이렇게 도서 지역이 많은 전남 같은 경우는 급격히 교수, 교사 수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교사를 배치할 때 교원 수를 정할 때 학생 수 중심에서 지역의 특성과 현황에 대한 중심으로 전환이 되지 않는 한 이거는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죠. 예를 들어서 학생 수가 줄었다고 해서 아이들이 받아야 할 교육 서비스가 줄어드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교육 서비스는 똑같아요.
음.
그리고 경쟁력 있고 질 높은 교육과정을 운영을 하려면 최저, 최소한의 교사 수가 보장이 되어야 하는데 이런 부분이 저희들은 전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위협을 받고 있는 요소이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전환이 필요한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통합을 해가지고 뭐 기숙학교 형태로 운영하는 그런 방안들도 도의회에서는 일부 제안이 좀 있고 그러던데.
아, 저는 또 이제 그 학교 말씀하신 것처럼 학교 통폐합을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 통폐합도 단순한 어, 학교 수의 학교 수를 줄이는 선에서 끝나면 안 되고 이 작은 수의 학교 그러면은 학교가 사라지면 마을이 어떻게 될 것인가, 지역 공동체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문제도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아. 음.
그래서 학교 수를 줄이는 것도 문제가 있지만 학교 수를 줄이는 것에만 끝나지 않고 여러 학교가 모이는 고, 교육 공동체의 모델로 전환이 필요하다. 이런 부분은 어, 전문가나 더 만, 만나서 이야기를 해가지고 어떤 합의점을 좀 찾아보고 해야 되겠지만 우리는 어, 숫자의 에, 교사 수는 이러하니까 학교 수를 이렇게 줄여야 된다는 그런 개념보다 교육의 언어로 말을 해야 되거든요.
아.
아이들이 받아야 될 교육 서비스가 최소한 주어지는 선에서 어떻게 통폐합을 할 것인가, 단순한 학교를 통폐합할 것인가, 여러 학교를 묶어서 교육 공동체로서의 모델로 전환할 것인가, 이런 부분은 좀 더 연구를 해봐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제가 시간이 많지 않아서 질문을 하나만 좀 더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아까 이제 교권 얘기를 좀 하셨는데 요즘 교권하고 인, 학생 인권 이렇게 균형 이 부분 특히 이제 후보님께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강조하고 계신데 이걸 어떤 식으로 좀 균형을 이뤄낼 수 있을지 그리고 두 가치가 충돌할 때 어떤 기준을 좀 세울 필요가 있다고 보시는지.
학교에서 많이 부딪히는 부분입니다. 어, 그런데 지금 문제는 교권이 살아야만이 학, 학생의 학습권도 살고 생활교육도 살거든요. 생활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인성교육이 부재이고 인성교육이 문제란 말들을 많이 하십니다.
네.
그래서 어, 일단은 우리 선생님들이 소신껏, 소신껏 교육할 수 있는 학습 환경을 만들어 줘야 되겠죠. 거기에는 교권을 회복해야 된다는 그런 문제인데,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판단을 할 때 교육적인 판단에 의해서 어, 선생님이 내린 결정인가를 최우선적으로 저희들이 생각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이게 교육적인 판단에 의해서 내려진 결론이라면 우리가 그거를 조금 보호해줄 그런 가치가 있는 거고, 그렇다 그래서 학생, 학생권은 그러면 우리가 무시해야 되냐, 그건 아니죠. 어, 모든 어, 학교의 규범이나 어떤 그 기준을 세울 때 학생, 학부모, 교원의 생각을 같이 같이 이, 조율을 해가면서 그네들에게 책임을 주고 또 권한을 주면서 책임도 그네들이 지게 하는 그러한 모델로 가야만이 서로 신뢰하고 하는 거지, 교권만이, 학생 인권만이 어떤 편, 편중하게 되면 안 되고, 이게 적당한 밸런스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학생의 어떤 교육적 조치가 필요할 때는 그게 교육적 판단이었는가 라는 것을 먼저 저희들이 체크해 볼 필요성이 있고요.
네. 네.
예, 학생의 인권을 침해하는 선에서는 저희가 그거에 대해서는 어, 곤란하겠죠.
네, 알겠습니다. 음, 끝으로 어, 오늘 많은 질문들을 못했는데 추후에 또 출마를 하시게 되면 또 이런 자리를 추후에 또 만들기로 하고, 끝으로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삼십 초 정도 좀 짧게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아, 전하고 싶은 말요.
네.
어, 저는 어, 그 요즘 보면서 교육이 바로 서야만이, 모든 게 교육이 중심이 되어 있는데 교육이 많이 흔들리고 있다고 생각이 합니다. 그래서 어, 학생과 어, 교사가 같이 상생하고 건전하게 성장할 수 있는 교육 시스템, 이런 것은 미래 경쟁력을 가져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초기본 학력을 회복하고, 그다음에 우리 아이들에 대해서 인성교육, 그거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사회에 내보낼 때까지 체계적이고 계획적인 교육 하에서, 계획 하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 그다음에 요즘 어, 에이아이 시대가 우리가 아이들이 같이 살아가야 되는데 에이아이 시대를 어떻게 잘 살아갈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디지털 그 시민교육부터 시작해서 인프라 구축을 하는데 여러분들의 많은 고견이 필요하고 서로가 아, 아이디어를 나누는 그런 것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우리 유권자 여러분들의 또 학부모들, 학생들, 학-, 우리 선생님들의 공동적인 건강한 협력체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도 노력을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강숙영 전 전라남도 교육청 장학관이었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최유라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수능이 끝난 고삼 수험생을 대상으로 순천에서 문화유산 탐방이 진행됐다고요.
네, 이 수능을 치른 수험생들을 위해서 전국 곳곳에서 다양한 할인과 또 체험 프로그램들이 마련되고 있는데요. 이 순천에서는 지역의 역사와 문화유산을 직접 보고 느끼는 특별한 탐방 프로그램도 올해 처음 마련됐습니다. 예, 지난 이십팔 일 수능을 마친 고삼 수험생들을 대상으로 조선과 근대유산을 잇다라는 주제로 하루 동안 문화유산 탐방을 진행했는데요. 여기에 두 개 학교, 열 개 학급에서 약 백오십여 명이 참여해 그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이 학생들이 어떤 문화유산들을 둘러봤나요?
네, 이번 탐방은 조선시대 정유재란의 흔적부터 근대 기독교 역사의 발자취까지 순천 곳곳의 문화유산을 따라 걸으며 배우는 일정으로 구성됐는데요. 먼저 네 개 학급은 천오백구십칠 년 정유재란 때 일본군이 호남 공격을 위한 전진기지 겸 최후 방어기지로 삼기 위해 쌓은 순천 외성과 또 정유재란 역사체험학습장을 방문했고요. 나머지 여섯 개 학급은 한국의 초기 기독교 선교사들의 발자취와 또 순천의 근대 문화유산이 남아있는 매산 등 순례길을 탐방했습니다. 이곳에서 백 년 전 선교사들이 남긴 근대 의료와 교육 또 선교유산의 가치를 조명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김종현 문화해설사와 함께 그 현장으로 가보시죠.
지금 순천 기독진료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순천에 굉장히 큰 홍수가 났어요. 수해 뒤에는 항상 뭐가 따라다닌다? 감염병, 전염병 이런 것들이 따라다닌단 말이에요. 수인성 감염병 있잖아요. 장티푸스, 콜레라, 이질, 또 결핵. 그 결핵 환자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진료소를 열었던 거예요.
순천의 기독교 역사뿐만이 아니고 순천의 선교사님들께서 오셔서 또 근대 의료, 또 근대 교육 이런 걸 통해서 순천 또 선교사들의 섬김과 사랑과 그 실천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의 세상 속에 나가서 이웃과 또 나라를 또 순천을 기억하고 섬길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고자 기획한 것 같아요.
또 학생들은 이렇게 오전 시간 동안 순천 곳곳을 탐방하면서 순천의 역사와 문화유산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됐다는 이야기들을 전했는데요. 또 그동안 수능을 준비하느라 지역의 문화나 자연을 돌아볼 여유가 없었다며 이 지역에 대해 새롭게 알게 됐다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특히 학창시절 친구들과의 마지막 추억을 쌓을 수 있어서 더욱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고 말했는데요. 순천 제일고 윤영석 학생과 바둑고 강민아 학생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수능 끝나고 그냥 할 거 없이 앉아 있거나 게임하거나 하, 했던 것 같아요. 순천에 계속 살면서 순천 왜성 같은 곳이 있는지 몰랐는데 그 해설사님이 해설해 주시고 하면서 정유재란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이순신 장군님에 대해서도 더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 이제 대학 가면 학교 친구들이랑은 다 흩어지게 될 텐데 이번 기회로 마지막으로 뭔가 더 신나게 놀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뜻깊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공부만 하다가 지역에 뭐가 있는지 잘 몰랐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많이 배운 것 같고, 맨날 학교에 있어서 답답했는데 어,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해가지고 뭔가 새롭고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이런 수능이 끝난 고삼 수험생들을 위한 지역에 대한 애정을 가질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이 문화유산 탐방에 이어서 오후에는 각종 공연과 게임 같은 레크레이션 시간도 이어졌다고요?
네, 오후에는 뭐 눈치 게임이나 노래 맞히기, 또 문화유산 퀴즈 등 각종 게임과 함께 지역 청년들의 공연도 이어졌는데요. 이렇게 친구들과 함께 웃고 즐기는 학생들의 모습을 지켜보던 교사들도 학생들이 그동안의 스트레스를 털어내고 또 앞으로 대학교에 가서도 지역에 대한 자부심과 애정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춘천의 제일고 이소라 교사의 말 들어보시죠.
그 수능이 끝나면 학교에서 아이들이 생각보다 할 수 있는 활동들이 많지가 않은데 이렇게 데리고 나와서 애들이랑 같이 시간도 보내고, 사실 순천에 왜성이나 기독교 역사 박물관이 있다는 거를 애들도 잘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나와가지고 이렇게 직접 눈으로 또 체험도 해보고 또 이렇게 모여가지고 레크레이션 하니까 오히려 학교에서 시간 죽이는 것보다 훨씬 활기차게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사실 순천이 정말로 살기 좋은 동네입니다. <laughs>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아이들이 순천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그리고 자부심을 가지고서 어디를 가더라도 그 자부심을 바탕으로 열심히 활력 있게 그 본인들의 대학 생활을 좀 즐겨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대학 진학은 취업과 함께 지역의 청년들이 대거 유출되는 가장 큰 분기점이기도 합니다. 이 청소년 시기에 자신의 지역을 깊이 이해하고 또 애정을 쌓을 수 있는 이러한 경험이 많아질수록 지역을 떠나더라도 고향과의 연결고리는 더 단단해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앞으로 청년들이 떠나는 지역이 아니라 언제든 돌아오고 싶은 지역을 만드는 이런 시도들이 더 다양해지길 기대해 봅니다.
네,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유라 리포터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